네, 안녕하세요. 특허톡 홍정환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한글날 맞이해가지고 저희 특허청에서 선정하고 있는 우리말 우수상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벌써 7회째 운영이 되고 있고요, 대회가. 그래서 현재 지금 7회 우수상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그 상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름다운 상표, 문화체육부 장관부 장관상을 받은 배또롱이라는 상표가 있어요. 배또롱. 여러분 배또롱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저 처음 들어봤는데 배또롱이라는 단어가 제주 방언이래요. 배꼽을 나타내는 제주 방언이라고 하는데 약간 이제 중의적인 의미도 있고요. 그래서 신선한 과일이나 이런 그런 과일 도소매업 관련돼 가지고 배또롱이라는 단어로 인해서 상표가 우수한 우리말 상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특허청장상으로는 숨통원, 그래서 보호 마스크나 화재 대피 마스크인데 숨을 통하게 해주는 무슨 그런 공급원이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숨통원이라는 상표도 고운 상표로 또 선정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아동용 타월이나 욕실용 수건 이런 같은 경우에는 아기꽃, 이름이 예쁘죠. 아기꽃, 꽃 같은 타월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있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해 여러 가지 상표들이 우수한 상표로 이제 선정이 됐고요. 아무래도 우리나라가 한글 자체만으로 상표를 내기가 좀 어려운 면이 좀 있죠. 왜냐하면 워낙 오래전부터 이제 중화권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한문 상표들이 많고요. 그렇죠? 우리 한문으로 된, 그래서 우리가 그 음만 따라서 쓰는 그런 용어도 많고요. 한자를 이제 쓰고 또 요즘에 이제 영어 같은 것도 많이 쓰고 그밖에 일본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계속 우리말로 이제 표현은 되지만, 한글로 표현은 되지만, 순 우리말이라고 볼 수는 없거든요. 순 우리말은 아니겠죠. 그래서 순 우리말 상표 찾기가 사실 어렵습니다. 상표 출원하실 때도 이게 좀 한글로 하면 약간 너무 좀 나이브한, 좀 순수한 면이 좀 <laughs> 너무 강조되는 면이 있어가지고 최근에는 영어에 대한 상표라든지 이런 면을 많이 쓰고요. 과거에 좀 한자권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쪽 상표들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이제 영어가 압도적으로 좀 많은 편이고요. 그런데 이 대회가 올해가 처음이 아니었잖아요. 그럼 과거에는 어떤 상표들이 우수상표로, 우리말 우수상표로 선정됐는지 잠깐 알아보겠습니다.
최초 대회는 2016년도에 그 1회가 대회가 있었고요. 그때 이제 제일 아름다운 상표로 처음 이제 뽑힌 상표가 떡진입니다. 떡진이. 떡진이. 그렇죠? 떡이라는 상품에 대해서 떡진이라는 그 상표명을 붙여가지고 우리말 아름다운 상표로 선정이 됐었고요. 조금 더 살펴보면 채소 주스나 과일 주스 관련돼서 산들을 담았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약간 자연에 있는 그런 원료들, 채소들을 이용해서 주스를 만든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좀 느낌이 나서 이런 상표들도 또 선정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2회 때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가격 비교 사이트죠. 다나와가 가장 아름다운 상표로 선정이 됐었고요. 그리고 이 고운 상표, 그 다음 특허청장상을 받은 상표 보면 베개나 쿠션 매트리스인데 가누다, 약간 이제 목을 가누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가누다라는 우리 순 한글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선정이 된 바가 있고요. 기타 보시면 다가진, <laughs> 좀 상표가 너무 순수하게 그 뜻 자체로 좀 나타내기 때문에 다가진, 다 가졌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래서 좋은 원료들을 다 가졌다라고 해서 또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도 우수 상표로 또 선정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3회 때는 조금 이제 직관적인 상표보다는 조금 더 한글에 가까운 좀 그런 상표들을 선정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디단, 가공 과일이나 이런 면이고, 끌림, 좀 이렇게 도안을 좀 했죠. 그래서 한글하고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도록 표현을 했었고요. 그래서 스티커 같은 건데 담음, 그래서 뭔가를 담았다라는 뜻으로 해서 이렇게 표현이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화장품이나 비누 관련된 부분인데 물오름, <laughs> 요즘 피부가 이제 물올랐다 이런 말 표현 쓰잖아요. 그래서 이제 물오름이라는 상표도 선정이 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4회 때는 우리 약이 좋은 날, 너무 좀 상표명이 좀 긴 편도 있지만 좀 아무래도 순수 한글말이니까 좀 그런 취지에 맞춰서 상을 탔던 것 같고요. 채세움, 이 상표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로 좀 뜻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집을 셀 때 단위로 한 채, 두 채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채세움 이러면 몇 채를 세우다 이런 식의 뜻을, 그러니까 직관적이진 않지만 암시할 수 있는 그런 말로 저희 순 한글말로 이렇게 만들었죠. 멋있죠. 보통 이제 한글 상표 같은 경우도 한 세네 글자 정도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좀 너무 벗어나면 좀 호칭하는데 좀 어려움이 있고, 그럴 경우에는 이제 좀 약어로 약칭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그래서 세네 글자 상표가 저 개인적으로 좀 괜찮다고 좀 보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라면인데 헛개면이에요. 헛개면. <laughs> 그래서 보통 이제 이 면류, 그래서 면을 이용한 이 단어를 이용해서 좀 네이밍을 하면은 되게 재밌는 단어들이 많이 나오죠. 예전에 저 대학교 때 분식점이나 이런 데 가보면 뭐 라면 종류가 뭐 메뉴가 이렇게 돼 있어요. 뭐 바다라면, <laughs> 바다라면, 뭐 해물 같은 거 좀 넣고요. 뭐 육지라면, 뭐 그러면 이제 뭐 고기류나 육류 관련된 그런 재료들도 넣었던 그런 메뉴가 좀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표가 선정이 된 사례가 있습니다. 자, 2020년도 5회 때는요, 여기 보시면 이때도 좀 괜찮은 상표들이 많았죠. 너무 잘 아시는 화장지 관련돼서 잘 풀리는 집, 잘 풀리는 집이 아름다운 상표로서 선정이 됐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풀린다라는 게 중의적인 의미가 있잖아요. 잘 풀린다. 그래서 모든 어떤 일이 잘 풀린다, 일이 잘 풀린다 라는 의미도 있고, 뭐 휴지가 잘 풀린다, 뭐 그런 중의적인 의미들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걸로 봤을 때도 뜻도 좋고, 그쵸? 뭐 한 가지 뜻은 좋은데 한 가지 뜻이 안 좋다 그러면 좀 그것도 좀 고려 대상이 될 수가 있는데 두 개 다 뜻도 괜찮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좀 브랜드적으로도 많이 유명하죠. 자, 그리고 비비고, 냉동 그 식품이죠. 가공식품에 관련돼서 비비고라고 해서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런 뭐 비빔밥이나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쓰죠. 비빔밥이나 이런 거에서 우리가 비빔과 관련돼서 비비고 그래서 뭐 이런 명칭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고운 상표로서 선정이 됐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상표들, 그래서 틈틈이, 뭐 가구인데 틈틈이 그러면 뭔가 틈틈이 꽉 채워진 뭐 그런 가구인 것 같은 느낌이 또 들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도 좋은 뜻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2020년도 5회 때 선정이 됐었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작년 상표를 보면요. 작년에도 좋은 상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름다운 상표상으로는 바다 섬김, 그래서 다시마랑 뭐 그런 미역, 김, 뭐 이런 것들 해조류 관련돼서 바다 섬김이라고 했는데요. 뜻이 굉장히 좋죠. 왜냐면 글자도 한 네 글자 내고요. 바다를 섬긴다. 바다를 섬긴다. 그래서 바다를 섬기는 그런 자세를 얘기할 수도 있고, 섬김 이렇게 떼어서 쓰면 섬에서 나는 김, 뭐 이런 식으로 또 의미가 좀 예상이 좀 암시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한글로서 상표로서 괜찮은 상표로 보이고요. 자, 미소 배달, 어떤 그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 관련된 건데 미소 배달인 거죠. 뜻 자체가 어떤 미소를 배달해 준다 라는 그런 의미도 좀 있을 수 있고요. 그 밖에 뭐 서적출판업인데 서적출판업에 말글손 이렇게 써 있어요. 그러면 왠지 말과 글을 손, 약간 인쇄업에 관련된 그런 것을 암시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이죠. 그래서 임팩트 있게 말글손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한 것도 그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한글날을 맞이해서 좀 한글을 잘 사용한 고운 우리말 상표에 대해서 최근에 특허청에서 선정된 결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